딥시크 이후로 뭐가 제일 바뀌었냐라고 생각해보면 중국 사람들의 기분이 많이 바뀌었다. 너무 오랜만에 국뽕이 차오르는 엄청난 <laughs> 이야기가 나온 거죠. 어, 맞아요.
량원펑이라고 이제 딥시크 창업자가 이제 설 때 중국의 춘절 때 고향에 내려가잖아요.
음,
그때 고향에 현수막이 엄청나게 걸렸대요. 딥시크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직원들은 단 한 명도 해외 유학파가 없습니다.
어,
이게 이제 중국의 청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김수정 매니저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미국 증시에는 봄이 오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아직 정신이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반면에 이제 중국 주식은 분위기가 어, 약간 좀 달궈지는 것 정도가 아니라 지금 막 뜨거워지고 있는 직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같은 경우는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계시잖아요.
음.
그럼 중국은 좀 어떤 식으로 좀 보고 계세요?
일단 미국의 장기 성장성에 대해서 제 의견이 바뀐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정치적인 불확실성, 그다음에 지정학적인 리스크들 때문에 미국 증시가 눌려 있는 건 맞지만 미국 테크 기업들 그리고 미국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성장성, 그다음에 에이아이 기술의 약진에 대해서는 view가 변하지는 않았는데 다만 최근에 미국이 너무 흔들리니까 미국 말고 다른 투자처는 없나요?
네. 음.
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중국 테크 기업은 어떤지 또 딥시크의 수혜주는 누구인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음. 그쵸. 딥시크, 딥시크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 수혜주가 뭐냐 이거는 얘기가 별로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수혜주는 누구고 그다음에 이거를 이티에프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냐 이렇게 저한테 문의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미국과 이제 중국의 에이아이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고 이 싸움에서 중국의 테크 기업들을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중국의 테크 지수를 한번 보시면 삼 년 동안 억눌려 있었어요.
네.
삼 년 동안 좀 지지부진했어요.
음.
그런데 이제 트럼프의 대중 관세가 막 시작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다음에 중국 경제가 되게 안 좋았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많이 억눌려 있었는데 딥시크는 중국 테크 기업들한테 굉장히 희소식이에요.
음흠. 음.
어, 그거는 뭐 이견이 없으실 것 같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될 건 중국 내부적으로 그다음에 대내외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의 축이 되고 있다.
네.
저도 이 딥시크 사태가 딱 벌어졌을 때 아, 좀 지켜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딥시크 사태가 중국 증시 전체적으로 그다음에 중국 매크로 상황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곤 아, 이제는 진짜 중국의 증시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달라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개인적으로는 이게 이런 것 같아요. 딥시크가 있은 이후로 뭐가 제일 바뀌었냐라고 생각해보면 중국 사람들의 기분이 많이 바뀌었다.
<laughs> 그게 진짜 근데 중요해요.
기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중요해요.
심리적으로. 아, 우리 안 돼.
네.
우리 망했어.
음.
부동산도 어쩌고 이러다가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국뽕이 차오르는 무슨 엄청난 <laughs> 이야기가 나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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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그렇죠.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분이 제가 이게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자료를 찾아봐야 되잖아요.
네네.
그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게 그 량원펑이라고 이제 딥시크 창업자가 이제 설 때 중국의 춘절 때 고향에 내려가잖아요.
어, 맞아요. 음.
그때 고향에 현수막이 엄청나게 걸렸대요. 그래서 그 기분이 <laughs> 이제 량원평이 아이돌 같은 이제 대접을 받고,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당연히 중국 정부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월 십칠일 날 이제 민영 기업들만 따로 모아서 심포지엄을 시진핑 주석이 이제 격려를 해줬다라는 건데, 이거를 좀 그러면은 이 딥시크의 출현이 중국 증시 전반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쵸. 어, 기분 좋아졌어요. 음. 음. 네.
일단은 그간 크게 위축되었던 중국 테크 생태계 전반적으로 좀 새로운 동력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 주식 전체적으로 재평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빅테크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apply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이라던가 로봇이라던가 휴머노이드 관련된 기업들까지 다 같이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글로벌 지배력을 강화하자고 했던 게 미국의 꿈이었는데, 이제 미국으로부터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이 여파로 중국에서는 딥시크가, 그다음에 미국과 그 외 국가들에서는 챗지피티를 활용한 이제 미국의 에이아이가 좀 발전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미국 빅테크는 트럼프의 비호 아래 성장할 것이고 중국의 테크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지지 아래 성장할 것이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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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각 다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각각 뭐 정부가 다르고 시장 자체를 노리는 시장 자체가 달라서 그건 좀 각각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이제 기분.
음.
네, 요게 좀 저도 아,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시겠지만 딥시크에 포함되어, 그러니까 포함이라기보다는 딥시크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직원들은 단 한 명도 해외 유학파가 없습니다.
음. 네네. 어. 하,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중국의 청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이제 중국 경제가 안 좋고 취업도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중국 청년 실업률이 굉장히 큰 문제였었어요.
어. 맞아요. 얼마 전에는 뭐 바, 발표조차 못할 정도로 안 좋아서.
그래, 네. 그래서 중간에 갑자기 발표를 안 하다가 뭐 통계를 바꿨습니다 이러고 발표를 하고 그렇게 된 게 중국 청년 실업률이 너무 심각해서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 있는 그 청년들이 탕평이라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트렌드처럼 번졌었는데, 이번에 딥시크가 딱 발표가 되면서 아, 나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저렇게 국가의 영웅이 될 수 있구나, 대접받을 수 있구나라는 그런 희망을 전달을 해줬다.
음. 그러니까요. 음. 음.
그래서 어, 일각에서는 말씀 주신 것처럼 기분을 많이 바꿨고 청년 세대 자신감을 회복해줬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국한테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걸 본 중국 정부는 딥시크 관련 에이아이 산업을 더욱 도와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저희가 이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우리나라에 있는 국민들이 정말 기분이 안 좋았죠.
음.
그러다가 박세리, 박찬호 이렇게 잘하는 거 보고 우리 <laughs> 청년들이 아 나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지금 우리 뭐 골프 엄청 잘 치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 양원평이 중국 청년들한테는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활력을 불어넣어줬다라는 것에는 의미가 있다는 건데, 딥시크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먼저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딥시크가 에이아이 업계에서 호평을 받은 이유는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고기능, 두 번째 저비용.
음. 아하.
이에요. 그렇게 딱 두 가지인데, 일단 딥시크는 브이쓰리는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포 대비 성능이 유사한데 모델 훈련 비용이 거의 십분의 일 정도다.
네.
챗지피티에 제가 챗지피티에 물어보면 그 정도 된다고 챗지피티가 얘기를 해요.
어. 지피티도, 네.
네. 물론 이런 자료 자체가 지피티가 이제 어디서 긁어왔을까를 보면 당연히 딥시크가 발표한 자료 를 기반으로 긁어왔을 거고, 대부분의 뭐 비용이 싸다라고 나오는 대부분의 뉴스들과 분석은 딥시크가 발표한 자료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에이아이를 미국을 이겼어 이런 게 아니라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원래 규모의 경제, 그 다음에 자본의 법칙, 스케일링의 법칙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작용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미국이 프리미엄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챌린지 가 왔다라는 게 좀 에이아이의 commodity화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미국이 압도적으로 앞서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격차가 그렇게까지 벌어지진 않았었다라는 거를 좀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음. 음. 음흠. 음흠. 음. 네. 음. 네.
근데 저는 이 딥시크가 발표한 그 성능 그걸 보면은 딥시크보다도 성능이 좋은 모델이 구글에서 만든 제미나이 이 점 영 Flash Thinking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기능이 더 딥시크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라는 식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업계에서는 딥시크는 본인들의 레포트에서 제미나이 이 점 영은 빼요.
네.
빼고 다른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성능이 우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술력에 대한 의구심은 여전히 좀 남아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음. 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기술력에 대한 의구심이라기, 성능에 대한 의구심이라기보다는 이 비용이 진짠가?
음. 아하.
아, 비용이 진짠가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논쟁들이 있었는데, 왜냐하면 딥시크가 발표한 그 레포트를 보시면 Official Training Cost라는 단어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여태까지 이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는데 든 비용 다 빼고 요거 트레이닝 한 대 드는 비용인데, 에이아이라는 게 아시겠지만 그냥 갑자기 뿅 하고 얘 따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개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계속 개발을 해서 더 효율을 높이는 방향성을 찾는 거다 보니 앞에 비용을 다 빼고 이거 훈련 한번 한 그 비용만 책정하는 게 맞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은 좀 어느 정도 저희가 감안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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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비용이고 고성능이다 이런 건데 그게 이제 과장돼 있을 수는 있다.
음,
어, 이런 거죠.
음, 다소.
음, 다소.
음, 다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음.
챗지피티가 처음 나왔을 때 어, 미국은 당연하고 그다음에 유럽, 뭐 캐나다, 그다음에 우리나라까지도 개인분들이 그냥 편하게 많이 쓰시잖아요. 이제 업무를 하실 때도 많이 쓰시고 저도 씁니다.
네.
그 정도의 확장성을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도 여전히 존재를 하기는 합니다.
아하.
왜냐하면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중국 외 국가들에서는 딥시크를 활용하지 못하도록, 다운로드 받지 못하도록 하는 정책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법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정부는 정부 기관에서는 딥시크 사용 금지라는 거를 이미 얘기를 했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화권 그 대륙 정도만 생각을 하더라도 성장성의 측면에서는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룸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딥시크가 처음 이제 나왔던 게 제 기억에 이제 설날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laughs> 집에서 놀고 있다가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저도 영상을 급하게 만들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 딥시크 사건이 미국 시장에는 좀 충격으로 영향이 왔어요.
음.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도 좀 많이 흔들리고요.
음.
근데 이제 중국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줬는지 사실 우리가 많은 관심을 못 갖고 있긴 하거든요.
음.
어때요?
일단 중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환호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 특히 중국의 아이티 관련 기업들이 당연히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음, 네.
그 에이아이 확산에 따른 연산량 증가의 수혜는 이제 중국 내 인터넷 플랫폼들, 어, 여러분들 다 어, 아십니다.
어허.
알리바바, 뭐 텐센트, 그다음에 이런 클라우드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부터 반도체 인프라 기업들이 이득을 가져올 것이다 라는 게 이미 중국 증시에서 좀 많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효율성 증대를 만약에 했을 때는 이걸 활용할 수 있는 산업들, 자율주행, 그다음에 로보, 뭐 휴머노이드 이런 것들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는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뭐 금융이라던가 헬스케어 기업들이 이미 중국 내부적으로는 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제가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re-rating, valuation의 re-rating.
음. 음. 네. Re-rating.
이 valuation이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한동안 중국은 낮은 경제 성장률, 그 다음에 회복되지 않는 부동산 지표, 그 다음에 회복되지 않는 내수 소비, 이런 부분들이 좀 되게 안 좋게 작용을 했었기 때문에 디스카운트 요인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네.
중국 기업들의 기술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중국 증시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긍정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디스카운트 요인들이 많았는데, 이번 딥시크 사건으로 인해서 테크 기업들에 대한 디스카운트는 조금 완화되고 있다라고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제가 뭐를 비교를 해봤냐면, 물론 미국 기업과 중국 기업을 비교하는 건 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아마존의 피이알이 이제 이제 삼십칠 점 칠 정도인 것에 대비해서 알리바바는 지금 한 이십일 점 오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음. 네.
물론 이거를 다 맞출 때까지 올라올 거예요 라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라진 시선, re-rating이 시작된 이 시점에서 꾸준한 주가 성장 역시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중국 내에 이제, 이제 다른 기업들도 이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기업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음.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여러분 챗지피티 딱 나왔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 비슷한 방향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기업들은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음.
음, 미국에서도 그랬잖아요.
음.
이제 클라우드 업체들, 미국도 그랬고 이제 중국도 결국엔 빅테크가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각광을 많이 받고 있는데, 바이두, 뭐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딥시크 브이 알원이랑 브이쓰리 모델을 이제 적용을 하겠다라고 밝혔고, 그 다음에 또 등장을 하는 게 이제 화웨이 클라우드, 알리바바, 뭐 텐센트 클라우드 같은 다양하게 클라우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면 아, 우리가 딥시크를 적용해서 뭐 비용을 줄이던가 효율성을 증대시키겠습니다라고 다 앞다퉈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음. 음.
그럼 이제 클라우드 업체들이 아, 우리가 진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노력할게 라고 한 게 끝나면 그 다음에 등장하는 건 통신사예요.
음.
통신사, 삼 대 통신사, 뭐 차이나 유니콤은 리엔통 클라우드에 알원을 탑재했다라고 밝혔고, 차이나 텔레콤은 본인들의 클라우드에 알원과 아이쓰리를 탑재했다고 말했고, 그다음에 차이나 모바일 역시 딥시크 모델을 탑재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지금 에이아이 열풍이에요.
음.
중국은 에이아이 열풍이고 기업들이 아, 우리도 에이아이, 저, 우리도 에이아이, 우리도 에이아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통신사 다음에 등장을 하는 건 뭐냐면 on-device 에이아이가 등장을 보통 하죠. 미국에서도 그랬죠.
그쵸.
그래서 이제 화웨이가 가지고 있는 누비아라는 모델에 이제 딥시크를 그냥 탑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레노버 같은 회사들도 이제 노트북 만드는 회사인데 중국에 딥시크 탑재를 에이아이를 탑재를 해가지고 인터넷 없이도 간단한 것들은 다 해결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중국은 지금 에이아이 열풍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지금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있다.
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중국 정부 있잖아요.
음.
행정부에서도 에이아이를 진짜 많이 저-, 적용하나 봐요. 그래서, 어, 확실히 일 잘하는 정부 기관이 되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거는 딥시크 출현 이후에 어떤 기업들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 수혜를 받을 것인지 이 부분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음. 일단 딥시크 수혜주 관련해가지고 되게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요즘 뭐 Terrific 텐 막 이런 얘기들도 나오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일단 열 개의 기업 또 열 개의 기업인데 저는 여섯 개를 일단 좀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도 같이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각 기업마다 추구하는 방향성과 에이아이를 어떻게 접목시켰을 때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의 포인트들을 좀 각 기업별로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촬영일자 기준으로 좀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샤오미.
음흠. 네네.
네, 샤오미 먼저 좀 봐볼게요.
어, 샤오미.
샤오미가 추구하는 방향성은 애플 플러스 테슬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샤오미가 전기차 출시한 거는 아시죠?
맞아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비와이디의 완벽했던 점유율을 좀 깨는 그런 주자로 나서고 있는데, 샤오미도 새로운 전기차를 이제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기술을 본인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휴대폰, 그 다음에 전기차까지 다 적용을 시켜서 하나의 오에스로 묶어서 성장성을 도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서 최근에 좀 유난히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중국판 아마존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되잖아요.
어허. 음, 음,
너무 유명한 회사니까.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존이 자체 엘엘엠을 개발하고 있는 것처럼 알리바바도 본인들의 엘엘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개발하겠다, 딥시크와 비슷한 성능을 구현한다라고 알리바바가 얘기를 했고요.
어허. 음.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커머스 활성화, 이커머스 산업의 확대 이런 부분들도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 알리바바 산하에 있는 대규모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는데 이게 이름이 바이렌인데 여기에 딥시크 모델을 연결했다 이런 얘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은 텐센트죠. 이 텐센트가 많은 분들이 그냥 게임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텐센트는 정말 그 산하에 말도 안 되게 많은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텐센트가 추구하는 그 기업의 모델은 카카오, 인스타, 페이스북을 다 합쳐놓은 거를 추구합니다. 왜냐하면 위챗이라는 우리나라의 카카오가 텐센트 거거든요.
음.
네, <laughs> 그래서 텐센트 비즈니스 모델 중에서 광고 수입이 되게 큰 부분을 차지를 해요.
음. 음.
그래서 아시겠지만 메타도 에이아이 딱 나오고 나서 적용 되게 잘해가지고 광고 효율 좋아지고 이러면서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는데, 텐센트 같은 경우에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위챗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뭐 인스타, 페이스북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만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에이아이 동영상, 에이아이 게임까지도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 그래 플랫폼 기업들은 오케이 알겠어.
그쵸. 음.
근데 이쯤 되면 하드웨어 회사 하나 나와야 돼요.
그쵸.
네.
음.
<laughs> 왜냐면은 챗지피티가 딱 나왔을 때 반도체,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받았고 주가 역시 그렇게 움직였었는데, 아 그러면은 중국에는 반도체 회사가 없나요? 라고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중국의 반도체 회사는 에스엠아이씨라고 굉장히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네.
파운드리 업체고, 사실 에이아이가 발전한다는 얘기가 나오면 하드웨어 관련된 기업이 가장 먼저 물망에 오르기 마련이에요. 왜냐면은 경험을 했으니까 미국 시장에서 이미.
음.
그래서 반도체로 시선이 쏠리고 있고 중국 상황 속에서도 딥시크 이후 첨단 반도체 내재화 가능성에 무게가 쏠리고 있죠. 왜냐면은 중국하고 미국이 사이가 안 좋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회사를 꼽아보자면 에스엠아이씨가 아닐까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원래는 해외향 매출이 좀 많았다면은 에스엠아이씨도 이런 분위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난해 사 분기 기준으로는 전년 대비 중국 고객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국의 하드웨어 회사까지 받고, 그 다음에는 중국의 배달의 민족 플러스 아고다 같은 회사가 있어요.
어.
이제 메이투안이라는 회사인데 에이아이 모델을 통해서 배달 예약, 뭐 호텔 예약 같은 생산, 생산성이 향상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회사고, 그 다음은 레노버입니다.
네. 음. 음.
제가 아까 전에 on-device 에이아이 말씀드리면서 이제 에이아이 탑재해가지고 노트북을 만들겠다라고 얘기한 회사가 이 회사고, 이 회사는 왜 유명하냐면 원래는 피씨, 그다음에 노트북을 만드는 회사인데 갑자기 육족 로봇을 막 출시를 했어요.
음. 네.
어, 여러분 구글에 중, 중국 강아지 로봇 이렇게 치시면 <laughs> 어, 이 회사가 만든 로봇이 나와요.
아, 강아지 로봇. 음.
그래서 에이아이 열풍에 같이 좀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최근에 그 딥시크 에이아이 기술을 자사 제품에 많이 apply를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고, 중국 에이아이 열풍의 수혜가 기대되는 그런 기업들, 타이거 차이나 항셍테크 이티에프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같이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야, 이게, 이게 설명을 비유를 해주시니까 정확히 이해가 되는 게, 샤오미는 애플 플러스 테슬라입니다.
<laughs>
알리바바는 아마존이고요. 텐센트는 카카오 페이스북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아, 어떤 회사들인지 알겠고, 이 기존에 이제 미국에 있는 빅테크들의 시가총액의 구성이 그대로 뭐 중국에도 영향 주지 않겠냐 이런 생각해 보면은 어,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중국에 한번 투자했다가 크게 한번 데인 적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어, 마웬 회장 쫓겨나고 이럴 때 이제 아주 주가 많이 힘들고 그랬는데, 최근에 또 마웬 회장을 또 뭐 시진핑을 불렀다잖아요.
어.
어쨌든 뭐 이러면서 이제 좀 기대감이 커지는 건 맞아요.
어.
근데 이게 리스크도 항상 점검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럼요.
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정부가 안 되라고 하면 그냥 안 되는 나라거든요. <laughs> 그래서 기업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은 이제 상생하기가 어려운데, 일단은 good과 리스크를 제가 좀 한번 쫙 정, 표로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음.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네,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일단은 중국 빅테크들의 집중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정부가 어제 발표가 됐죠.
음.
양회 중인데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알앤디 비용을 늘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중국 정부의 지지는 있다라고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딥시크 수혜주 그런 기업들이 제가 여섯 개를 소개드렸는데 이런 기업들도 거의 다 이제 중국 테크 지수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네.
하지만 너무 단기간에 너무 빨리 오른 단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딥시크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의구심들이 좀 갑자기 불이 붙어서 짙어진다면 주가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는 중국 정부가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를 죽일 것 같진 않아요, 이 산업을.
아하. 네. 예, 네.
하지만 중국 정부의 스탠스는 언제 바뀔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당연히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그 많은 분들이 아, 딥시크 얘기 들었고 중국 이야기 좋은데 이거 투자에 적용하려면은 아, 뭘 사야 되지 하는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어, 좋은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게다가 이제 리스크까지 점검해 주셨으니까 그 내용 감안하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은?
이제 정부의 스탠스, 중국 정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작년 구월부터 정부의 스탠스는 바뀌긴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기업이 혁신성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아서 주가에 반영이 안 됐었는데, 그래서 이런 그런 부분들이 모처럼 중국 정부와 기업들이 좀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투자하실 때는 항상 신중하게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음흠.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 항생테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